10년 전 신혼 땐 몰랐어요. 이런 냄비 코팅팬 쓰면 결국 돈 건강 다 버리는 거요. 냄비와 팬은 살 때 제대로 된 것 잘 사야 하는 것 아시죠? 이거 작년 초부터 저희가 국, 찌개, 볶음 등 각종 집밥 요리, 손님상에 사용 중인 파티웍 찜기인데요. 국내산 304 스텐 재질로 통 5중의 열 전도율이 좋아 요리하기 참 좋고 늘 새 것처럼 고급스러워 어디 거냐 문의 많았던 한일스텐 베르겐 제품이에요. 요리 좋아하는 신랑이 파스타 찜기도 사서 써보더니 참 편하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 한일스텐 본사에서 베르겐 전품목과 프로셰프 무연마 팬세트를 초특가 단독 공구 제안 주셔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기본적인 요리에 쓰이는 라면 1개에서 5개까지 들어가는 3가지 양수 냄비와 전골 냄비, 편수 냄비부터 보리차, 야채 스프, 삼계탕하기 좋은 곰소채, 코팅 벗겨져 발암물질 나올 걱정 없는 무연마 스텐팬과 궁중팬까지 초특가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써본 사람은 정착하게 되는 한일스텐 추석 초특가 모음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빠른 알림 원하시면 댓글로 알림 남겨주세요.